만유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정금같이 나오게 하신 박광수 목사님을 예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우리 토론토 큰 충성교회에 열 배나 큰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정말 감람나무와 같이 기름 부은 자로 세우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네, 시간 순서를 이어서 우리 담임 목사 취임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박광수 목사님하고 사모님 앞으로 나오시고요. 앞에 서시고, 네, 박광수 목사님은 토론토 큰 충성교회 목사로 위임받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하는 진심에서 우러난 것으로 확신합니까? 네, 그대는 본교회를 담임하여 목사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서약합니까? 네, 그대는 본교회 교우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올바르게 교육하고 교회 화평을 도모하며 교회 발전과 부흥을 위하여 노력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본교회 교육, 교우 여러분은 박광수 목사님을 토론토 큰 충성교회의 담임 목사로 받기로 서약합니까? 네, 교우 여러분은 목사의 교훈하는 진리를 받으며 치리에 복종하고 목사가 수고할 때 위로하고 협력하기로 서약합니까? 교우 여러분은 그가 본교회 목사로 시무하는 동안 목회 생활상 지장이 없도록 그 비용을 전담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됐고요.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 시간에 순복음 세계선교회 북미총회 캐나다 동부 지방회장의 권위로 예, 박광수 목사가 토론토 큰 충성교회의 담임 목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리십시다. 고맙습니다. 네, 이웅철 집사님과 이범진 집사님인데요. 두 분 나오시겠습니까? 우리 두 분 이웅철 집사님과 그다음에 이범진 집사님이죠. 이 시간 두 분 오른손 올리시고요. 하나님 앞에 서약하는 겁니다. 네, 두 분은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네, 두 분은 순복음 세계선교회 북미총회 교리가 신구약 성경의 교훈한 도리를 청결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그리고 두 분은 순복음 세계선교회 북미총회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 모범은 정당한 것으로 알고 승낙하십니까? 네.
두 분은 토론토 큰충성교회 안수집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교회를 봉사하고 헌금을 수납하며 구제에 관한 일을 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두 분은 본교회의 화평과 연합과 성결함을 위하여 충성하기로 서약합니까? 아멘. 네, 손 내리시고요. 네, 토론토 큰충성교회 교우들은 여러분이 택하여 세운 우리 이웅철 집사 그리고 이범진 집사를 본교회 안수 집사로 모시고 성경과 교회 정치에 가르친 바대로 주 안에서 존경하고 위로하며 순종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교회가 두 분의 덕에 교회이기 때문에 이 두 분 위에 하나님 겸손하게 하시고 은혜와 사랑을 잘 더해 달라고 아름다운 기도해 주고 협조를, 기도해 주고 협조를 좀 해주세요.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 두 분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도우시고 선택을 받아 토론토 큰 충성교회 안수 집사로 이제 임직하게 하시사 하나님이 두 사람을 통하여 이 교회가 크게 부흥하는데 발전하는데 하나님 사용되는 주님의 질그릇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임명장 이름 이웅철 집사, 위의 사람 토론토 큰 충성교회 안수 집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순복음 국민총회 캐나다 동부지방회 회장 주권태 목사 축하합니다. 임명장 이름 이범진 집사님이시고요. 내용은 예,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호와는 토론토 큰 충성교회에게 복을 주시고 토론토 큰 충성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토론토 큰 충성교회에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토론토 큰 충성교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축복이 이 교회에 임하시기를 원하면서 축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그 일부를 주님 앞에 올려드렸사오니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와 몸된 교회를 세우는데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계속 나옵니다. 할렐루야. 떨어질 때까지 계속 박수해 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케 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